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갇혔습니다. 그것도 이 바보 앨리스와 함께. 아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뭐야, 머리뼈를 왜 박고 있어? 자, 오늘 여러분들 바보 앨리스와 탈출해야 되는 램램이 불쌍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네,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어.
<laughs> 너무 불쌍해. 자, 일단 제작자분 15살 팬이 네, 만들어주셨고요. 스폰 포인트 가능, 블럭 부수기 허용 시에만 가능, 치트는 금지, 어드벤처 모드 네, 했고요. 난이도 평화로움, 진짜 감옥 탈출 맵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램램 구독, 좋아요. 아니 근데 이거는 죄수가 아니라 거진데?
나만 믿으라고.
아, <laughs> 여러분들. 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할 수도 있으니까.
응.
뭐야?
오.
바뀌었어. TP 됐다. 레벨 1 <coughs> 탈출하시오. 자, 일단 저희는 어드벤처 모드이기 때문에 블럭을 불 수가 없어요. 이거 딱 봐도 제가 보니까 비밀 통로거든요. 이 약간 가장자리에.
없어.
제가 당연히 없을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바로 여기에 버튼이 있네요. 전 이미 알고 있었죠. 근데 버튼이 두 개인데 하나는 누르면 뭔가 죽을 것 같고 하나만 정답일 것 같은데.
왜 알고 있지?
앨리스님 뭐 한번 눌러보세요. 뭐 어떤 거 해보실래요?
자, 이거.
오케이, 눌러보세요. 헉! 진짜 죽는 버튼이다. 아, 진짜. 에? 아, 왜요? 아니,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거 내 건 맞네. 아, 이런. 이 곡괭이로 철문을 부술 수 있대요. 이거는 제가 부숴보겠습니다. 아, 없어졌어.
올. 아.
레벨 2 열쇠를 찾아 탈출하자. 여기서 또 열쇠를 찾아야 되나봐.
열쇠?
아, 잠깐, 뭐야? 앨리스님!
찾았다!
찾았어? 아, 잠깐만. 나 좀 꺼내줘.
<laughs>
아니, 나 좀 꺼내줘. 이 바보야.
어, 바보야?
아, 아니요. 바보 뜻을 잘 모르시나? 바보 뜻 모르세요?
바보 뜻 뭔데요?
바다의 보물이란 뜻이잖아요. 그거 모르시는구나.
좀만 더 해보세요.
아이, 왜 그러세요? 램램TV의 앨리스님은 보물 같은 존재세요. 없으면 안 되는 존재.
나와?
아, 진짜. 여긴 뭐야? 잠깐만, 설마 여기도? 아!
<laughs>
저기요!
예.
보물님 좀 열어주세요.
보물?
예.
한 번만 더 해봐.
보물님! 이게 아니라 거지 앨리스. 거지 스킨 끼고.
응, 나 열쇠 나한테 있어.
아이, 왜 그러세요, 보물님.
<laughs>
자, 한번 가볼까요? 뭐야. 레벨 3 열쇠를 찾아서 탈출하자. 교도관의 방. 들어가시죠.
예.
뭐야.
여기 상자 있어.
힌트가 들어있는 것 같은 수상한 상자. 힌트가 없었나요?
있는데.
제가 읽을게요. 다락문 밑에 서서 다락문을 닫아보자. 다락문? 여긴 것 같은데?
아, 이걸로 해서 내려가라고?
자, 여기 열쇠를 찾아서 저 철블럭에 둬야 되는 것 같아. 자,
3-A.
나무 위에 숨겨진 열쇠를 찾아라. 꼼수는 꿈도 꾸지 마라 라고 했으면서 열쇠가 나무 위에 숨겨져 있다고 알려주는 이 약간 착한 감옥. 우리를 탈출하게 도와주는 친절한 감옥이네요.
너무 착한데?
점프맵이다. 점프 한번 보여주시죠.
아, 예. 제가 좀 실력이 늘어서. <laughs>
뭐야?
저기 표지판 있다.
표지판? 잠깐만요. 자, 여기 일단 점프하고. 아! 아, 여기 잠깐만. 그거 있어.
그쪽 아니구만.
막혀있어. 예, 이쪽으로 가면
여기? 아, 여기도 아니야. <laughs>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다! 아, 아까 운이었네, 운.
No, no!
과연? 아, 못하네!
기절, 기절. 금방 따라갈게요.
아, 기회 한 번만 더 드립니다. 아니, 아, 진짜 마지막.
예. 됐다.
오, 요쪽, 여기 내려와, 한 칸 내려와가지고, 여기로 오세요.
어?
오케이. 참고, 방벽이 있음. 너무 친절하고. 어! 나 방벽 걸릴 뻔. 일로 오는 거 맞아요. 조심해서 오세요. 뭐야, 왜 잘하지?
나 너무 잘하는데?
잠깐만, 여기로. 꼼수는 꿈도 꾸지 마라. 여기로 오라고 하면서 꼼수는 꿈도 꾸지 마라라고 하는, <laughs> 정말.
아, 저 사다리 때문에 그런가?
아, 사다리가 있네. 여기로 꼼수는 꿈도 꾸지 마라. 고난도 점프.
<laughs>
너무 쉬운데요? 이 정도면 그냥 탈출하게 도와주는 거야.
뭐야?
앞으로 쭉.
쭉.
여기로 덩굴을 타고 나무로 올라가자. 참고로 올라가다 떨어지면 서로에게 TP 하시고 둘 다 떨어지면 알아서 올라와.
아.
조금 더 올라가자. 오케이. 안 떨어지게 조심. 떨어지면 낙사방지 장치 없음. 방벽 만들기 귀찮아서. 구멍 있음 주의. 자, 일단 열쇠를 찾았거든요. 이거 다시 가져가는 건가 보다. 자,
용캐도 왔군이래, 용캐도 왔군.
용캐도 왔고. 어떤 물이 진짜일까? 여기 구멍이 두 개 있거든요?
딱 봐도 요거는 블럭인데?
근데 잠깐만, 이건 딱 봐도 청금석인데?
이게 딱 봐도 물인데?
아, 그러네. 이게 딱 봐도 물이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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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얘 처음으로 왔다. 다시 들어가야 되나봐.
이거 길을 다 알려주니까 <laughs> 너무 편하네요.
그럼요. 이게 너무 편한.
자, 여기다가 레벨 3 열쇠를 찾아서 탈출하자. 여기다가 설치하면 되는 것 같아요.
탈출!
뭐야? 레벨 4 모래 밑에는 상자가 있다. 모래를 파서 상자 안에 있는 열쇠를 찾아서 관리실 문을 열고 정문을 열어 탈출해보자. 참고! 관리자는 노가다를 싫어했다. 대신 사다리를 좋아했다. 혹시라도 netherite 삽을 받지 못했다면 옆 상자의 명령어를 명령어 창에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아, 못 봤는데.
자, 이거를 잠깐만요. 제가 해서 드릴게요.
Yes! 어?
자, 여기다가
사다리 뒤에 있네?
이거를 이거 되게 너무 길어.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다른 데다가 치고 있습니다. 복사를 하려고. 아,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구나.
어? 어?
뭐야?
뭐지?
Netherite. 아! 아하, 이걸 잘못 쳤네.
오, 예!
만들어졌다. 네, 드릴게요. 자,
이거 근데 램램님 쳐다보다가 이 뒤에를 봤거든요?
네. 뭐 별거. 일단은 이거 파면은, 잠깐만.
네, 여기 왼쪽에,
상자 있다. 상자, 상자, 상자.
아니, 이거, 여기 아니, 여기 보면 좌표가 있어.
상자 있어, 상자. 마이너스 85에 45에 뭐지?
요거 가는 건가 봐.
마이너스 85에 45에 마이너스 52로 가라는 것 같은데?
응.
한번 찾아봅시다.
마이너스 85.
제가 써드릴게요. 85에 45에 마이너스 52. 야, 이거 너무, 아니, 너무, 잠깐만, 마이너스 85에 45에 마이너스 52.
5에 마이너스 52? 어, 여기다. 여기야.
한번 파보죠. 여기 있다, 레버.
이거다.
아니, 뭐야?
나 너무 잘해.
아니, 너무 쉬운데? 아니, 이 정도면은 그냥 감옥이 귀찮아가지고 나가라고 하는 거 아니야?
에이, 저 아니었으면 이거 상자 다 찾았을 거잖아요. 제가 알려줬어요.
아니, 근데 <laughs> 감옥이, 아니, 사자사 이렇게 그냥, 너무 쉽네요. 자, 분명히 어려운 거라고 들었는데, 관리실 열쇠 찾아 문을, 열자.
근데, 뭐야. 깜짝아, 사람인 줄.
뭐야? 엔더눈을 줬는데 여기 꽂으라는 건가?
헐.
자, 한번 이거 그러면 앨리스니 한번 꽂아보세요.
꽂아봐.
혹시 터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이게,
예.
안 꽂아지는데?
안 꽂아져? 줘봐.
응. 어디다 던지는 건가?
안 꽂아진다.
이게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말고 없는데? 던지는 것도 아니야.
이거 설마 우리 어드벤처 모드라 안 꽂아지는 건가? 원래 꽂아줘야 되는데?
아니면 이거 뭘까?
예.
저기 아니면은
이거 잠깐만 한번 꽂아볼게요. 이거 게임 모드 해서. 아, 이거 맞네요.
아, 맞아?
오류네요, 오류.
어, 열렸어!
열렸어? 뭐야.
구치소.
램요미 구치소? 아, 나를 가두는 그거 맞네. 자, 앞으로. 앞으로. 집 안으로.
앞으로.
뭐야.
집 안으로?
탈출맵 클리어 축하.
우와!
아, 끝이구나. 아니, 감옥이 너무 쉽게, 너무 친절한 감옥이었는데?
근데 그거 안 꽂아줘서 원래는 탈출 못하는 거네?
약간 오류인가봐요. 이게 제작자분이 메일로 보냈을 때도 혹시 오류가 있으면은 알려달라고 했는데 이미 녹화 도중에 이걸 알게 된 거라.
<laughs> 그래도 탈출했다.
이게 어드벤처 모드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거 맵 제목을 살짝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제일 귀찮은 감옥. 왜냐면은 우리를 지키기 귀찮아가지고 빨리 내보내게 우리한테 정답을 다 알려줬어.
<laughs> 근데 이거 혼자서 했으면은 좀 힘들었겠다.
자, 네. 그러게요.
처음에 갇혀서.
그러네. 몇 번 껐다 켰다 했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네, 초보 앨리스와 이제 고수 램램이 여러분들 함께 했던 이제 15살 팬이 만든, 네, 감옥맵 즐겨봤는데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앨리스가 여러분들 바보 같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할게요.
Oh no.
모두 안녕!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